만순아, 여기가 어디야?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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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이쪽, 이쪽. 여기서 이쪽, 이쪽으로 내려, 이쪽으로.
만순아, 오빠한테 저리로 저리로 오빠한테.
이쪽으로 내려. 발. 옳지. 내가 들을게. 무거울 텐데. 가자, 이리. 이리. 이 서울 친구들이 쉬있어. 서울 친구 있어? 서울 친구 없잖아. 등발 봐. 등발 봐.
들어가, 만순. 들어가.
앉아. 옳지.
옳지.
서울에 왔어요.
힘들어.
오늘 피곤해. 어딘지 알아? 가, 가, 찾아.
만순 고.
할미네 집 찾아. 가, 가.
빨리 가, 무거워. 삐집고 들어오려고.
<laughs>
안녕하세요.
만순이 왔어. 만순이. 저거 저 양쪽에다 먹어. 한쪽씩.
진짜 많이 컸다. 키 엄청 크네. 왜?
무슨 뭐 줄까?
신났어 갑자기?
너만 따라다닌다. 저 왼쪽에 한 번 더 둘러. 아니 저
네, 쳤어요.
지금 막 계속 켜놓으니까는 목말라는가 보다. 야.
말, 다른 사람 말은 안 듣네.
응.
얘만 쫓아다.
좀 애가 몸집이 커졌다, 전에보다.
뭐 크게 변화는 없는데 체중은 좀 늘긴 했어.
살이 좀 쪘나? 일로 와, 만순이.
가봐. 응.
아, 원래 이게 다 가리나?
근데 지금 먹을 거 있어가지고 지금 먹을 거에 더 집중하나 봐.
고기 냄새가 지금.
아니 오면 또 주니까.
상계동에서 시키는 거였는데. 그 신호 한 번,
관리하려고 전화하지 그랬어. 야 먹어.
앉아, 앉아, 앉아. 여기서 기다려, 앉아. 앉아, 엎드리, 옳지. 응.
야, 밥 먹어.
오, 맞네.
일찍 왔네.
아니야, 만순아, 아니야. 응. 응.
참나. 아이고.
갑자기.
났어?
아미 밥 더 줄까? 배 안 고파? 여기?
냉동실.
잘 먹네. 몸살 나가지고 힘들었거든.
겠죠.
상관없어.
이거 누구 먹으라고?
다 알아.
그니까
그렇다고 딱 맞게는 안 하고 거의 딱 맞게 주는 것 같아 지금은.
먹을 것도 없는 집에 배들 불러서 그런가 샤인머스켓 안 먹네.
애들이 워낙 커. 깜짝 놀랐네.
크게 줬어.
얘 근데 왜 이렇게 눈썹처럼 누워있어?
<laughs>
꼬리만 있지도 않아?
야.
전달할 것을 아니 와서 지금 끝나면 맥주 한 잔 그냥 다 먹었어.
형 조심히 가요.
그래, 다녀오자.
그럼.
만순이 할미네 가야지. 일어서. 만순. 그렇지. 할미네 가야지. 언니 화났어.
만순이 언니가 힘들게 했어.
너는 평소에 언니를 소중히 하지 않았지.
갔을 때는 아들내미 맨날 스테이크 굽고 <laughs> 스테이크에서 밥을 주는 거예요. 내가 야, 몇 개 밥을 맨날 이렇게 먹여? 먹는데.
만순 할미네 왔다. 할미네. 할미한테 가자.
아이고 어서 와. 다 계셨나?
안녕하세요.
어서 와.
안녕하세요, 형님.
다시 입고.
응.
응, 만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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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만수.
찐 것 같아? 아닌가?
지금 44kg야.
왜 이렇게 좋아해? 왜 이렇게 좋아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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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수. 옳지.
왜 이렇게 좋아해?
만수 할머니 뽀뽀. 할머니 뽀뽀. 만수야. 할머니 뽀뽀. 할머니 뽀뽀. 잘했어.
맨날 같이 있어도 이래.
그러니까 맨날 같이 써줘요. 물 주는지 아는 거야?
응.
가만히 있는 거 봐봐. 아, 물 기다리다 목말라.
밥을 안 먹어가지고 요 며칠 언니가 짜증이 많이 났지. 억지로 입에 막 털어넣었어. 약을 섞어버려가지고 밥에 약을 먹여야 되잖아. 입 벌려서 막 억지로 넣고 막 이랬거든? 안 먹어. 요즘에 요 며칠 되게 심해 밥투정이. 산에 이렇게 조금 흘러는 거기 더 얼굴 여기 흙 지면 씻기는데 화장실에 그냥 흙이 그냥. 점심 늦게 드셔가지고 배 좀 꺼지셨어요?
이번에.
응.
앉아봐, 앉아봐. 어머니 앉아주세요.
만순아 저기 저기 만순아 저기 누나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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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만순, 만순. 하나, 둘, 셋. 땡. 이모 젓가락에 눈이 따라가.
오마카세 같은데.
놀라서 못 움직이겠어.
가봐. 만순아 오빠가 애타게 부른다. 오빠한테 가. 만순 일어서. 살아보고 바빴으니까.
털이 이쁘네.
아, 얘 지금 털 많이 빠져요 지금.
가져가서 아쉽더라. 그랬더니 없나? 그래서 나오면서
더워?
누나 그럼 몇 년도 사람이야?
97년도.
몇 년도 사람이?
97년도.
그 나이에는 모를 것 같은데.
얘기하고 나니까 속상해졌어.
그지? 아니야, 일로 와. 이리 와. 비 왔나? 아, 여기 비 왔나 보네.